오늘 마음공부 시작 전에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요. 저 사실 이번 달 말에 학원 정리해요. 예상대로 그래요. 저는 강남이란 가장 특수한 곳에 가장 예민한 교육사업을 시작했고, 가장 강남의 정서에 반하는 제 교육관으로 학원을 운영하다 학부모들에게 외면당했어요. 하지만 시간을 돌려도 저는 똑같은 결정을 했을 거예요. 후회하지 않아요. 오늘 강기호 회원님의 마음공부 주제가 아름다운 실패라길래 마침 제 상황을 알아서 그런 결정을 <laughs> 하셨나? 이런 생각이 들지 뭐예요. 저는 모든 실패가 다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때론 행복이란 눈앞에 허들처럼 실패란 녀석이 놓여있기도 하거든요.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학원 사업에 실패하고 물러나지만, 아, 그래도 내가 빛바래지 않고 제대로 살아가고 있구나. 제 인생을 반추하며 오히려 제 자존감은 더 높아졌어요. 자, 저 이렇게 실패했어요. 박수 부탁드려요. 사랑합니다.